네, 안녕하십니까. AP투자연구소 서보성 전략팀장입니다. 오늘 살펴볼 종목은요, 진에어 되겠고요. 코드번호 272450 되겠습니다. 자, 오늘 사월 이십칠일 오후 두 시 사십 분 지나고 있고요. 현재 만 구천구백 원 선 기록하고 있는데 오늘 사 퍼센트까지 뛰었다가 조금 흘러내렸거든요. 음, 시초가에 이렇게 상승이 나왔었는데 그대로 쭉 빠진 모습이 조금 안타까워요. 일단 오늘 시장 자체가 좀 흘러내리면서 음, 좀 안 좋은 모습 나타내고 있어요. 어, 뭐 시장이 안 좋은 이유는 첫 번째로 음, 인도발 코로나 악재 하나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인플레이션 우려감 정도로 정리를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철강 쪽이나 오늘, 어, 그 뭐 곡물 관련주들 다 좋은 시세 나타내고 있거든요. 이게 이제 원자재 가격, 선물 가격이 이렇게 오르면서 시세 준 것 같은데 아무래도 거기에 영향을 좀 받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생각이 들고, 어, 기본적으로 저는 뭐 진에어 같은 회사는 아무래도 증시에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다고 생각하는데 오늘 시세 준 거를 그대로 좀 떨어뜨리는 경우는 진에어 같은 경우는 잘 없었거든요. 근데 오늘 시세가 증시가 나쁘지 않았다면 분명히 좀 더 좋은 기조로 흘러가지 않았을까라고 개인적인 추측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일단은 주가가 크게 하락을 했었는데 다시금 조금 크게 크게 상승을 이어가는 모습입니다. 칠 퍼센트씩 딱 양봉이 떴었거든요. 어, 진에어 물려 계신 분들이나 혹시 주주분들은 아니 뭐 진에어 적자폭도 심하고 이런데 왜 오르는 거고 왜 떨어지는 거냐. 그러니까 진에어는 사실 쉽게 말하면 저는 그냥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어 이제 진에어 같은 경우에는 하늘길이 열리기만 기다리고 있는 종목이에요. 그리고 이제 백신 같은 거 추가적으로 좋은 이야기 나오면 주가에 바로바로 영향을 줄 수 있어요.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어, 지금 당장은 사실 회사가 어렵죠. 어, 회사가 어렵지만, 어, 주가가 한때 그래도 삼만 원대였거든요. 근데 코로나 십구로 이제 하늘길이 완전히 막히면서 사천오백 원까지 빠졌었어요.
근데 최근에는 한 뭐 만 팔천 원에서 만 구천 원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어, 뭐랄까요? 이제 엘씨씨 통합이 되면 완전 공용 엔씨씨가 탄생을 하는 거고, 지금 적자 폭이야 물론 존재하겠지만, 음, 어느 정도 회사 자체적으로 이걸 이겨내려고 하는 모습은 끊임없이 좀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끊임없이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 어, 개인적으로는 좀 관심을 가져보시는 게 분명히 좋은 영향을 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뭐 코로나가 어쨌든 우리 삶에서 점점 멀어질 거예요. 점점 멀어질 거고, 뭐 전 세계적으로 백신이나 백신 보급, 치료제 보급 같은 게 원활하게 좀 이루어지는 단계에 있는 것 같아요. 뭐 급하진 않겠지만, 어, 이런 기조효과들도 봤을 때 점점 하늘길은 열릴 것이고, 실질적으로, 어, 뭐랄까요? 해외 여행을 창구를 열어둔 회사, 그 나라들이 하나씩 하나씩 생기고 있어요. 어, 그런 거는 바로 진에어 입장에서는 굉장히, 음, 호재죠. 호재고, 지금 이런 거 보시면 엘씨씨 살아남기 이색 경쟁, 무착륙 관광 늘리고 트로트 가수 비행 콘서트까지. 그러니까 무착륙 관광으로 면세점 이용도 하면서 해외에 있는 항공, 그러니까 상공은 한번 돌아보고 오는 거죠. 근데 거기 안에서 뭐 승무원분들도 뭔가 하고, 그리고 이제 가수도 초청해서 어쨌든 경영상 일환으로 지금 조금이라도 매출액을 늘리려고 노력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부채 비율이 다 어마어마합니다. 특히 에어부산은 야, 팔백 퍼센트 뭐 거의 바이오 기업 수준인데, 음, 아마 이게 좀 빨리 지나가야 어쨌든 좋은 모습으로 다시금 효과적인, 어, 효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앞으로 진에어 꾸준히 살펴보겠지만, 어, 뭐 어려울 때도 있다고 생각됩니다. 어려울 때도 있고 코스닥 지수도 어려울 때가 있듯이 다시금 반등 기회를 노릴 것 같거든요. 어, 그런 관점에서 볼 때는, 어, 진에어도 경영상의 어려움 겪겠지만 언젠가는 다시 부활의 신호탄을 열지 않겠습니까? 어, 이런 관점에서 조금씩 관심 가져보시는 게 어떨까 싶고요. 음, 에어부산 같은 경우에는 하, 이거는 뭐 워낙 적자폭도 크고, 음, 제가 사실 이제 유상증자 이때 굉장히 매도 관점으로 추천을 많이 했어요. 이 영상을 보셨을 때, 어, 뭐 삼십삼 퍼센트 정도 못해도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는 다들 수익이 나실 만한 구조였는데 지금은 전혀 이런 회복의 기미가 보이지 않죠. 어, 아마 엘씨씨 통합이 진짜 제대로 진행이 되는 거 아니면 개인적으로는 좀 어렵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어, 그게 빨리 한 하루 빨리 좀 마무리가 돼야 어느 정도, 어, 에어부산이든 진에어든 갈피가 나올 것 같은데 아직까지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하니까 좀 인내심 갖고 기다려 보시면 또 좋은 소식 흘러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 AP투자연구소에서 매일매일 무료로 종목 추천해드리고 있거든요. 여기 네이버에 AP투자연구소 검색해보시면 그 용재난다 김용재 소장님께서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이 있습니다. 여기 딱 들어가 보면요. 자, AP투자연구소, 어, 여기 홈페이지입니다. 여기 라이브 되어 있죠. 무료 추천 종목 이천이십일 년 눌러볼게요. 눌러보시면 이렇게 매일매일, 어, 쭉 이렇게 일, 이, 삼, 사, 오 밑에 있죠. 매일매일 무료 추천 종목 관련, 어, 무료로 추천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여기 한번 들어가 보면요. 자, 뭐 아침부터 아침 일곱 시네요. 아침 일곱 시부터 어, 일찍 일어나셔가지고 미국 증시, 뭐 다우, 나스닥 지수, 시황 같은 거 다 설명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고요. 어, 그 외에도 뭐 물가지수라던가, 어, 생산 물가지수의 상승률이나 국내 증시 흐름과 강세 이런 것까지도 다 보시, 어, 말씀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동시호가 상황도 다 말씀을 해주시고, 자, 아침 아홉 시가 시작이 되자마자, 어, 한세 예스홀딩스 그리고 아이진, 음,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일 차 목표가 손절가 이렇게 다 두 종목 추천해 주시는 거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어, 무료 추천주 아이지 일 차 목표가 아이진 일 차 목표가 돌파 추가 상승 중입니다. 여기, 음, 사월 십이일 오늘이죠. 구월 아, 아홉 시 육 분 이런 식으로 이야기가 되고 있거든요. 일 차 목표가 달성 이후 상승 중 아이진 수익 축하드립니다 까지 말씀 주시고, 그리고 한세에스 이십사 홀딩스 또 일 차 목표가 달성했다는 거 바로 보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두 종목 추천해서 두 종목 모두 수익을 냈다는 거죠. 어, 여기에 대해서 추격 매수 또는 많은 돈으로 따라하지 말라고도 되어 있죠. 돈을 버는 목적이 아닌 단타의 개념과 자기주도 학습을 위하여 진행하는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어, 데이성 단타, 그러니까 어, 하루 그날 사서 그날 파는 거기 때문에 손이 느리신 분들은 따라하지 마시고 관망하라고 말씀해 주시죠. 그리고 여기 관련해서 뭐 브이아이피 이벤트도 있네요. 음, 이런 것도 있고, 또 쭉쭉 내려가다 보면 어, 이렇게 지금 시간대별로 꾸준히 다 댓글 남겨주시는 거 보실 수 있거든요. 어, 저번 주 금요일 것도 보시면 이런 식으로 또 무료 추천 어, 나갔던 거 또 수익 달성했고, 어, 이거 상한가를 달성했었네요. 저번 주 금요일. 네, 이런 것들 다 보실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주식 관련해서 혹시 내가 무료로 추천 종목 같은 거 좀 받아보고 싶고 무료로 어떤 도움을 좀 얻고자 하시는 분들은 여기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김용재 소장님이 직접 진행하시는 무료 추천 종목 혹은 뭐 이런 브이아이피 프로그램까지 어, 전화해보시고 또 좋은 조언, 도움 받으시면 좋겠습니다.